살인마까지 파티끈을 왜 썼을까? 안녕. 이렇게 막상 평소에도 열 시에는 잘 안 자니까 아, 뭐 평소처럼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오전에 네 시간 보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안 된다? 열 시 오면 난 자연스럽게 더 늦게 자고 뭐 오전 시간 약간 죽어있고 <laughs> 겨우겨우 일어나서 두 시에 이제 출근하고. 또 종구야? 돌렸다 그래도. 일로 와. 이 옷이 인기가 많으니까 얘는 초록색 버전이 나온 거야 뭐야? 갈 거니? 나 그럼 그냥 발전기 돌린다. 공아 어서오세요. 이름이 맛있겠다. 햄, 치즈, 휠렛버거. 맘스터치인가요? 맞아요. 휠렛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드시던데 나는 휠렛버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휠렛이 닭가슴살 아니에요? <laughs> 누가 맘터에 흥분했어 지금. 에라.
싸이버거 질릴 때 안 질리는데? <laughs> 저는 항상 싸이버거만 먹어요. <laughs> 아, 맘스터치도 보는 거야? 내 방송을? 역시 맛잘알 맛잘알 방송. 어떻게 놓쳤지? 플렉스버거? 어, 그- 그건 또 처음 들어보는데? 아, 내려줬었나? 야, 발전이 안 생겼네? 맘스터치 좋아. 근데 우리 동네는 맘스터치 배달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먹을 일이 잘 없거든요. 근데 가끔 지나가다 보이면 그래서 무조건 사서 와요. 거길 지나갈 일이 있으면. 치료해줘? <laughs> 무서워서 간 거였어? 저기 숨어서 치료해주길 원했었나 봐. 와, 타이밍 봐. 엄청난 타이밍이었다.
할배야 괜찮니? 너 어떡해. 죽겠는데? 데드하드? 아이고 기다린다 데드하드. 얘들아 나 나 나 나 나 만져줘. 나 나 나 나 나 나. 음, 상황문자 소리 들렸는데. 생존자 입장에서 짜증나는 살인마. 아, 너무 많은데. 전 그래도 전구요. 짜증나는 거. <laughs> 전구. 이거 누가 자빠질 각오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. 어, 잘못, 잘못 잡았어. 할배 맞아줘. 그치. 불토가 있네 여기. 뭔 불토야? 나 전구로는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아본 것 같아. <laughs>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어허이. 어, 왜 캠핑을 하면 쓰나? 전구요? 전구가 불편한 이유는 일단은 색적이 너무 쉽고, 근데 그게 색적만 되는 게 아니고 스킬 체크도 어려워지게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거와 연계된 다른 퍽들을 이제 이용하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약간 좀 미치기 시작하고, 또 작은 좁은 맵에서 만나게 되면 또 발전기 돌기가 너무 힘들고, 그리고 약간 따라가. 커버해줄게. 괜찮아.
아니, 루트를 잘못 잡았는데 내가? 판, 뭔 놈, 판자가 하나도 없어. 문이 어디야? 이쪽이구나. 그래도 잘 이어붙였어요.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. 자, 이제 저쪽 문으로. 근데 이렇게 계속 때리고 있으면 살리기가 오히려 쉬운데. 아, 내 초록색 상형 문자들. 가자. 얘 데드하드 있잖아. 나는 한 대 맞아줄 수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와서 치료를 하고. 이거 완전 손해죠. 그냥 어떻게든 살려주려고 했었나 보다. 막걸리여가지고. 어, 나 파란 색깔 젠마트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또 뭐지? 할 시간이 안 되겠다. 가라.
가도 돼, 얘들아. 난 괜찮아.